자, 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엔켐이 최근 사이에 굉장히 크게 급락을 만들면서 오늘도 또다시 저가를 이탈해버리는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가파르게 빠지고 있는 건지, 우리가 지금이라도 그냥 손절 대응하고 떠나야 되는 건지 걱정스럽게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끌고 오셨다면은 여기서 매도를 하시는 거는 굉장히 큰 후회를 남길 수 있는 선택이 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 물론 많이 빠졌지만은 저는 오히려 지금 이 자리에서 생각보다 매도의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번 조정 빠르게 마무리를 짓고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충분히 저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반등 어떤 시나리오로 움직일 수 있을지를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결정적으로 이번 주가 하락 도대체 뭐 때문에 하락하는 건지 확실하게 밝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새롭게 잡아갈 수 있는 매수의 타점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엔켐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오늘 영상에서 제가 확실하게 방향성 잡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 간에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본격적인 상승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로 한 번씩 달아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나오는 요 조정의 흐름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도대체 뭐 때문에 빠지고 있는 건지 반등의 가능성은 있는지 요걸 먼저 파악하고 나서 그 다음에 차트 분석으로 들어갈 건데요. 일단 이번에 갭하락으로 빠졌을 때 요때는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이 실적이 지금 매출이 마이너스로 잡히면서 굉장히 큰 어닝 쇼크가 발생했고 이에 따른 상장 폐지 이슈까지 불거진 상황이었는데, 요거는 사실상 회계상의 단순 해프닝으로 내용들이 정정되면서 거래 정지까지 안 가고 다시 풀리면서 사실상 문제가 완전히 해소가 됐는데 그 뒤로 주가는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빠지는 모양새로 흘러가고 있죠. 자, 그래서 사실상 이 하락이 무슨 이유가 있는지를 알아보니까 지금 보다시피 지난 금요일에 공시가 하나 떴는데 지금 보다시피 어때요? 소송 등의 제기, 한마디로 지금 타 회사로부터 소송을 당했는데 지금 그 내용을 보니까 지금 아래 보시는 것처럼 제이더블유에이 한마디로 재원산업이거든요. 이 재원산업이 지금 엔켐의 미국 법인 그리고 엔켐 한국 법인을 대상으로 기술 탈취 및 영업 비밀 침해에 관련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내용을 조금 더 정리해서 왔는데 지금 현재 쟁점이 되고 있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중요한 게 첫 번째, 기술의 출처. 기술 출처는 지금 재원산업이 이십 년간 개발한 엔엠피 정제 회수 기술인데 여기에 지금 법적 쟁점은 과연 지금 현재 보호가 받는 영업 비밀인지 여부를 체크하는 게 가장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세 번째 항목인데 인력이 이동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원산업의 핵심 인력이 다수 엔켐으로 이직했는데 이직하는 과정에서 기밀 정보에 접근해서 의도적으로 내용들을 빼냈느냐, 사실상 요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 지금 요게 지금 밝혀질지 여부가 사실상 미지수입니다. 문서 자체를 들고 기술을 훔쳤으면은 여기에 침해가 될 수 있는데 단순히 인력이 이직했다는 것만으로 기술 침해가 발생하는 사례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이번 소송 엔켐이 승리해서 오히려 이 악재가 호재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는 입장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번 주가 하락 굉장히 많이 빠졌지만은 빠지는 과정에서 일체 거래량이 튀어나오고 있지를 않습니다. 반대로 지금 상승 과정에서는 굉장히 큰 거래량과 함께 물량들이 매집된 저항들이 거래량으로서 튀어나오고 있는데 적어도 이게 세력들이 물량들을 털고 이탈한 흐름이라고 했을 때에는 들어온 만큼의 물량은 빠져나가는 거래량이 반드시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그런 흐름이 일체 나오고 있지를 않고 특히나 요 며칠 사이로 바닥을 지켜줬던 오만 삼천 원대 매물대도 깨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손절 대응하시는 게 아니라 최대한 지금 자리 관망하시면서 다시 주가가 바닥을 잡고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포인트를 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술적으로 반등 예상되는 포인트를 말씀드릴 건데 지난 상승간에 반복적으로 바닥을 지켜주면서 한마디로 쌍바닥을 만들고 상승 파동이 나왔던 요 매물대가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중요한 핵심 매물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가격이 지금 정확하게 육만 팔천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간에는 바닥 매물대와 육만 팔천 원 요 매물대 사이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흔들기를 진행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물량들 잡아봤자 계속해서 이 조정에 흔들리면서 결국에는 손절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상승 파동이 나오는 시점은 육만 팔천 원 여기 매물대를 다시 뚫어주고 올라가는 시점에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추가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 말고 확실하게 매물대를 돌파하는 육만 팔천 원을 노리셔야 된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의 말씀드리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엔켐 영상으로 꾸준하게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타점들 나올 때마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지는 조정 끝에 나오는 확실한 반등 구간 함께 동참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질적인 도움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빠르게 이런 타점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 입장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이 소통방 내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물량들 끌고 갈 수 있게끔 제가 방향성 전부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채널만 구독하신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소통방까지 들어오셔서 거의 지금 천 분 가까이 함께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데요. 특히나 저희 소통방 내에서는 우리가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엔켐 관련된 대형 전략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그 외에도 개장 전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단기간 안에 공략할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함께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실질적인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십일월 이십오일 제가 그래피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로 말씀드린 이 메시지가 지금 보다시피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사 분경에 미리 보내드린 메시지인 것까지 체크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개장 직후에 단기적으로 큰 수혜를 받으면서 급등이 나왔고 당일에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구간 안에서 익절 대응하시면서 남은 물량들은 이제 개별적으로 끌고 가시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많게도 아니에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꾸준하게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면은 여러분들 개인 종목 관리하시는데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십일월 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런 전략들을 쉽게 그냥 지표로 확인할 수 있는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세팅해 드리는데, 지금 보다시피 매집봉 그리고 매수포착, 매도포착 요 세 가지 지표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지표를 어떻게 쓰는 거냐, 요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특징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 먼저 매집봉을 표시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 매집봉의 종가상의 흐름을 먼저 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매물대를 어때요? 돌파할 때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매수 타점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여기서부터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 어때요? 실제로 주가가 크게 이 돌파를 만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는 매수세가 빠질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뜹니다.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먼저 매집봉의 여부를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을 돌파하는 매수 신호가 등장했을 때 여기서 최대한 물량들을 잡아가시고 매도 타점이 뜨면은 여기서 매도를 잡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지표로 이미 구성해놨어요. 자, 그래서 최근의 흐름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팔월 초에 매집봉이 등장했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캔들이 나오자마자 매수 타점 나왔어요. 우리가 여기서 잡아갔을 때 단기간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다시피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조정에서 눌리더라도 아직까지 매도할 필요가 없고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이 지표만 보고 화살표만 보고 나서도 매매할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세팅해 놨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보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요거 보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이번 저희 구독자가 되신 분들께 제가 요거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받아가시고 혼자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보내드린 문자 안 받으셔도 충분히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게 제가 구성해놨으니까 충분히 쉽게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물론 제가 이런 타이밍이 나왔을 때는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제가 원익홀딩스 팔월 사일자로 영상 촬영해드린 거 분명히 지금 확인이 되시는 상황인데, 제가 이때 당시 정확하게 상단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는 매집봉이 완성됐기 때문에 당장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발생했을 때에는 더 큰 상승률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를 반드시 공략해야 된다라고 분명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팔월 사일자 제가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그대로 타점들을 말씀드렸고, 실제 주가 흐름도 이렇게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공략했을 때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구간 함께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유월 달에 매집봉 캔들 크게 발생시키면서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 우리가 공략하자라고 제가 지난 영상부터 누누이 좀 강조를 드렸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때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다시피 제주반도체 제가 팔월 이십육일 주가 흐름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정확하게 어떻게 말씀드렸죠? 영상 내에서 매집봉 등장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물량들 매수하셔라. 돌파만 만들어지면은 굉장히 주가가 크게 올라갈 것이다. 분명 제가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돌파 직후에 계속해서 우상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는 전고점까지 돌파해서 역대급의 상승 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마찬가지로 매도 포착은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제가 문자로도 알려드리지만은 스스로 좀 매매하시면서 좀 수익 구간 빠르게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지금 보이시는 요 지표 정말 어렵게 만들어서 전부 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이러한 타점들 공략해가면서 수익 구간 꾸준하게 만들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러한 지표 구성 직접 해볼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종목들 어떻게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엔켐 우리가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한 번에 같이 알아볼 건데, 자, 일단 우리가 매도 포인트는 정확하게 주봉상의 흐름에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지금 보다시피 지난 조정간에 반복적으로 육만 원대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바닥을 잡은 것을 볼 수가 있고, 지난 상승간에도 이 육만 원부터 본격적인 파동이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포인트, 여기가 지금 핵심적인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간에 다시 한번 최근 저항을 맞고 빠졌던 이 십만 원대까지는 기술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십만 원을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의 랠리 갈 수가 있는 거고, 십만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전처럼 또 밀린다고 했을 때에는 아쉽지만 우리가 여기서 비중들을 줄여나가시면서 다시 바닥 구간, 다시 육만 원대 왔을 때 재매수하는 전략들로 준비를 하게 될 겁니다. 당분간은 계속해서 박스권 매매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눈여겨보시면서 이번 상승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중요 포인트 나왔을 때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대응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오늘 중에 빠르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하루빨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 흐름 놓치지 않게끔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